어?
루카 모드리치.
와, 갑시다. 가고, 뒤로 빼고, 앞으로 주고, 슛. 나이스. 이거지.
점으로 연결됩니다.
이게 바로 역습이지.
첫 번째 슈팅, 첫 번째 패스 매우 중요하거든요.
아, 모드리치 용병술 좋았어요. 모드리치가 에릭센에 비해서 좀 더 활동량이 많고 앞으로 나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좋아요.
뮬러,
빠르게 빠르게 공격 전개하고 싶을 땐 좋죠.
토마스 뮬러.
자, 잘 연결했습니다.
나이스 워커. 아씨, 뭐야.
기가 막힌 골 들어갔습니다. 두 개의
야, 이건 뭐냐? 와씨.
전설의 부트라게뇨.
오케이, 모드리치. 아, 느려.
손흥민 골 앞으로 올립니다.
메시라니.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여기서 갖고 주고.
수비의 교과서
아, 씨, 줬어야 되는데 방금 못 믿었어.
에밀리오 부트라게뇨.
아, 나이스. 부트라게뇨.
전반전
오보다 느낌이 좋은데?
골을 집어넣습니다.
밀어줘. 그치. 이쪽 주고. 나이스 부트라게뇨 빨라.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샷. 아,
막지 않고 공 떨어졌습니다.
아, 카피. 아, 너무 아까워. 너무 좋았는데.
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실점이 됐으면
<clears throat> 나이스. 상대방의 실수. 어? 어? 와, 씨, 찼어야 되는데. 빨리 찼어야지. 나이스. 야, 무슨 소림사야?
알레산드로 네스타, 모드리치, 멋진 터치. 루카 모드리치,
와, 모드리치 좋은데. 아, 내가 반응을 못했다.
앙토니 마시알,
좋았는데. 나이스.
토마스 밀러.
아,
네, 오늘 수비 집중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나이스 네스타.
이렇게 철저한 수비라는 것은 정말 모처럼 봅니다.
몸으로 밀었다.
대단한 수비 능력인데요.
모드리치 가자. 모드리치 좋아.
루카 모드리치. 측면 공간에
아, 맞았어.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1번, 1번 끊어, 끊어. 끊어, 끊어.
두 개의 심장 덴벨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